일세. 대화는 여기까지.
정복자 사일러스? 맛이 없는데?
예.
아, 이런 개.
베인 캐리 못하면, 네.
그 영겁 가는 건가? 정복자 되면?
영겁 가야 될 것 같아요, 상대 조합.
어, 오케이.
오래 싸우고 싶어?
오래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
어머, 어머. 우리 팀 뭐야? 왜 이렇게 다 왔는데?
아닌데요? 나우스 여기 있는데요?
네 얼굴?
<laughs> 나이스요.
와, 뜨겁노.
와, 근데 베인 캐리 못하면 문제 있는 조합이다.
나 즐김.
와, 정화를 안 드셨네.
남자잖아. 저기서 날 누가 물 건데?
뜨거우실 것 같긴 하네요, 레오나 공맞고.
구르기로 피할 건데요?
예.
예. 아, 이건 맞을만 했다.
마순팔.
성칼 볼게요.
형 들어가줘요.
응.
아니, 수호자라서 애매하네.
세저 블루 시작.
여기 있을 듯? 여기 있을 듯? 까비. 고수. 상대는 고수였던 거임.
오, 아파라.
다른 신들은 날 이해 못해. 다행이군.
휴.
아이고.
까비.
아이, 마우스가 너무 획, 획 돌아가네.
실패자들의
칼도 와드했다.
어?
확인. 오, bottom.
나이스.
오, 뭐야. Nice.
나이스.
Spell 못 봤어요, bottom.
배리어 하나 빠지고, 레오나는 점화 빠지고, 전면은 안 빠진 듯?
어.
응, 전말 안 빠진.
역시 영훈이 형. 이 남쪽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롤을 잘한다니까?
블루 먹고 미드 살짝 봐줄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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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지, 맞지.
풀 있잖아.
네.
어? 이게 피읍이 안 되네?
응, 좀 해볼게, 그냥.
와.
까비.
와.
위로 뺐다. 어, 뭐야. 안 될 것 같긴 한데. 까비? 백스 노플?
오케이.
이거 세주 아랫기라서 bottom 조심.
우리 정글은?
아, 저 이거 위, mid 좀 역턴 됐어요. 봐주세요.
아, 이거 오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이따 같이 먹죠.
까비?
난 전투로 말한다.
와, 고수. 안 꿀려나?
내 머리 때려봤자 너만 다친다.
여기 있다.
살아가, 살아가. 살아가시게. 어? 까비.
어, 배리어 있음.
저 오긴 했어요.
노동은 그 자체로 보상이지.
궁! 릴리아 궁!
이거 이즈, 아, 풀로 볼까? 아,
어, 봐도 돼. 배리어 없어.
아깝다.
네, 잡았어요.
살짝 흔들어 볼게요, 형, 이거.
왜 칭찬 안 해주시죠, 병이요?
무효.
까비.
까비? 배리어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쓰지, 그냥. 아이고, 아이고, 내가 먹네.
아, 애매했어요, 쓰기에는.
아, 아깝다. 그냥 밀게요, 형, 이거.
까비.
이거 제가 만약에 따면 제약구 붙어가지고 그냥 레오나한테 죽는 거 선택함. 미드 나이스요.
예.
여기 있다.
어, 미드 땄네? 이거 레오나도 가요?
아니, 미드 땄네 이렇게 하고 막 약간 그 꺼드럭대는 그런 말투는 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나이스.
일단 세주 한번 끊었고.
내가 한마디 해줬다.
감사합니다.
와, 달봉이.
<laughs>
<laughs> 20대 라인은 그거 아닌가?
아, 옛날에 준호야 할 때가 그립네, 달봉이가.
<laughs>
응. 예.
상훈이 형을 원망해라. 유충 한 턴 봐도 되나?
아, 공격적으로 됐군요.
Top push 좀 해주세요. 콜할게요.
아베.
아, 뭐 온 것마냥 저렇게 하니까 소름 돋네, 계속.
Bottom 슛하러 갑니다.
네.
하이요, 세주님.
세주 아래쪽. 나이스. 이러면 유충 먹었.
나이스. 다이브?
파이브.
광소리가 듣기 좋군.
백스도 가긴 해.
아이고, 죽네.
어,
어,
아, top 가는 중.
까비.
형 빼보실래요, 좀?
이게 안 죽네. 한 번에.
나무들 좀
가운데요?
아니, 세주가 한 번에 안 죽었어.
잡았어요. 라인 밀게요.
인간들은 너무 쉽게
다행이다.
달봉이 말이 맞네. 뜨거워지는걸?
<laughs>
적군 때문이 아니야, 아군 때문에?
<laughs> 아니, 저 유충 top 말했는데.
파이팅.
아니, 달봉이가 타워 앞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캐 좀.
세주 top.
방금 할만 했잖아요. 브라움 패시브 터져가지고.
그건 맞긴 해. 근데 브라움이 전멸도 살 수 있지 않았나.
아이, 좀 더 맞아준다고 맞다가 파워 계산을 못했어.
<laughs> 음, 음.
빨리빨리 안 잡아줘갖고 내가 계속 맞았어.
와, 달봉이 잘못인 걸로 하죠.
저기 한 중.
기대도 안 했지만 바람을 쐬니 좋.
어우,
아, 근데 개맛있다.
여기 세주.
상대 조합.
미드 살짝 조심해.
어, 안 맞네?
나 이거 좀. 나 집통까지만 살려주면 mid bottom 한번, 여기 top top top.
이다.
가는 중.
광치질은 아무나 하는
백스도 가겠는데요?
죽었다.
아, 왜 이래 잘 맞춰?
그, 형 일자로 썼는데요.
아니, 내 덩치가 커서 그런가?
아, 예, 그럴 수도 있고요. 상대는 스킬을 일자로 쐈습니다. 예.
이 정도의 실망은 예사지.
미드비야?
알았어. 롤을 너무 간만에 하다 보니, 아이고,
아니, 나를 지켜줘, 브라움!
어디 가셨?
믿음이야, 그리고, 이씨.
했는데? 세 번 쳤어요?
핑 안 찍혀있는데요?
말로 했는데. 저 있어, 밑에 있어요.
아,
나 베이가란다. 저 백스 저건 국 날라오길래 점멸로 피했는데.
형 맞았는데요, 형이?
Bottom 집턴이라 강 바로 용 칠게요. 지금부터 굴릴 수 있거든요.
영훈이 형. 형이 공 맞고 저한테 붙었는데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니, 그 점멸로 거리 벌린다고 벌렸는데.
형, 백스 간다, 나 이거.
반응이 늦었다잉.
오케이.
강철 같은 의지로
너무
가고 있긴 한데.
상대해주지.
간만에 롤을 해갖고 그런가.
그럴 수 있어요.
이거 bottom 살짝 봐주세요.
알려주실 분?
가는 중.
아, 이거 좀 이기적으로 플레이해야겠다, 나. 아무도 믿지 않고 내 자신만 믿어야겠어. 나이스.
오!
한수 해주지.
여기까지.
하자, 하자, 이거.
이제 갔어, 거기.
오케이.
아, 이게 또 왜 내가 먹어?
괜찮아요.
해줘, 여기.
내 작품들엔
그럼 텔 아낄게요.
미드 백스테.
표와 철의 울림이
여기 조심. 저 여기 캠프 쓸게요.
제리 맛이군. 나쁘지 않아.
용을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레오나 노플.
나쁘진 않아. <clears throat>
이거 미드 와가지고 라인 푸시 되면 할게요.
백스 노플?
백스 비아턴이라. 블루 먼저 칠게요. 세주 여기.
온다.
백스도 bottom 뛰어요.
백스 한 번 더 쳤다.
맞아줘, 브라움. <laughs>
텔 탔어요, 저.
나 가는 중.
해도 돼. 아이고.
어허,
영훈이 형, 이거 왜 형이 서포터인데 나를 버리고 빼는 거야? 당황스러운데?
무빙으로 피할 줄 알았어.
아니, 형, 여기서 그 <laughs> 좁은 곳에서 무빙을 어떻게 해요?
어, 감 많이 떨어졌다.
까비.
백스 어디 갔지? 어, 왜, top을 갔구나. 용침?
난 깜짝 놀랐네. 원딜이 막고 있는데 브라움이 <laughs> 맞아줄 생각도 안 하고 <laughs> 뒤로 쭉 빼게. 오케이.
나 스마 없긴 해. <laughs>
먹을만해.
오케이.
이게 자주 너무 도망만 <laughs> 다니다 보니 이게.
접신물에 코 한번 받아볼 테냐?
Thank you.
오케이. 지금은 형 포지션 서포터입니다.
예.
지켜주세요.
이러면은 top 조심이야. 이거 세주 유충 턴 썼을 수도 있거든요.
나 위에 씨앗 좀 잡고 올게.
그냥 유충 살짝
예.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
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세주 top. 쭉 빼면 좋아요. Nice.
맞다.
Mid 턴 좀 많이 썼나?
어, 괜찮, 괜찮.
괜찮나? 오케이, 오케이. 나 05초.
안 치네.
좀 위험한데. 근데 top을 먼저 한번 보고 갈게.
오,
형 내려와 보실래요? 우리 유충 찍게.
와드 박은 걸 어떻게 알았지?
mid 잡 봐줘.
네.
나이스. 이거 육유충이긴 하다.
가뿐하게 피해주고.
잘 흘렸다.
한번 걸어도 돼요, 형. 이제 만화 없어서.
음,
나이스요, 형님. 올라오셔도 돼요. 세주 bottom, 세주 bottom. 아니, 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오, 씨.
이 강에 댐을 세워야겠어.
아, 저걸 또 못 잡아?
아프다.
뜨겁다.
아,
아우, 쟤 너무 자주 오는 거 아니야? 돼지 저거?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아깝다. 이건 풀 없잖아.
구경꾼 왔네. 저 집 찍을게요.
세주.
왔다, 왔다, 왔다.
잘 막았는데?
어, 나이스.
걸어봐. 좋은데? 여기까지.
백스엘 같다.
어, 백스, 백스.
아이고.
괜찮은데? 노플. 너 노플이야, 노플?
이제 얼마나.
아, 아깝다.
아, 와. 까비.
어쩔 수 없음.
아, 집함이라.
아비?
저 되게, 네.
까비.
백스 궁은 빠짐?
언젠가 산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희한한 경험이었지.
볼래?
레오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잡은 듯?
이렇게. 나 레드까지 살짝 보.
먹고 bottom 턴 쓸 수 있긴 한데.
바로 보자.
오케이. 슬슬 거셔도 돼요. 가는 중.
싸우고 있어, 우리.
오케이. 이즈 노플. 레오나 보자. 아이고.
괜찮아?
어울렸다. 다이브까지 볼게요. 푸시하고.
와, 이게 안 돼? 아, W cool 기다렸다 할걸.
여기 세주. 근데 저 돈이 조금 많아서. 세주 궁은 있어요? 집 잡고 용 볼게요. 빨리 와서.
아,
어,
벡스도 갈 수도 있어요.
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
야.
토코한데?
신이 필요할 뿐이지.
51초.
이렇게 세주 올라간다. 이거 그냥 용 할게요.
벡스 벡스 노플.
혼자 먹을게요. 형 세주 조심. 세주 여기. 이러면 전령치긴 하겠다.
맑은 소리를 내겠군.
바로 위에 떠보자.
오케이.
아이, 뭐야.
네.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하라고 하지만
벡스비야?
내려온다. 이거 치고 있거든요?
도망쳐.
살짝 빼자. 이거 오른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타주세요.
나이스.
제우스. 세주 나서스 먼저. Nice.
야, 포탑 치지?
Slow slowing.
다 잡은 듯?
오케이.
아, 여기까지?
나 이거 캠프 털고 혼자 전령치. 라인 드세요.
나이스.
영훈이 형, 저를 못 믿는 그런, 아, 아쉬운데. <laughs>
내가 뭘 못 믿어. 너 믿고 있는데.
확인해요. <laughs> 풀 뺐어요?
아이고, 짧다.
아, 괜찮, 괜찮.
방금, 이거 포탑을, 요런 느낌? <laughs>
에이, 그런 느낌 아니고?
오케이.
안무빙 치는데?
대장간 밖에서는 시간 낭비뿐.
오, 누구 온다. 안녕하세요. 재건이 형 팬이에요.
내 팬? 와.
근데,
풀 뺐어, 근데.
오, 씨, 앞비전 갈기네.
<laughs> 뭐, 아니야, 그냥 한 것 같은데?
아니, 누구 왔음?
<laughs>
아니, 누구 왔어요? 레오나
배기 싫어서 그런 것 같은데?
세주도 아래쪽에.
레오나 있어요.
나이스.
저 캠프 턴 한번 돌게요.
레오나?
레드 드세요. <clears throat> top 살짝 조심. 아, 세주 하겠다. 괜찮을 것 같아.
먹으면 생기나?
응, 생겨.
켜진 거 맞아?
미드 백스 공조심.
나 미드 살짝 봐줄게요.
어, 방패가!
어이, 거꾸로 써버리네.
<laughs> 미쳐버리겠다.
<laughs> 야, 급하면 그럴 수도 있지. 너도
이거 풀게요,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40대다. 너도 나이 40대다.
오른도 붙는 중이라. 사이도 그냥 알고만 있어. 과연? 이거 걸 것 같은데. 오!
잘못 눌러줬어.
어디 가나요?
이거 간다?
네.
어딜요?
어디 가나요?
아, 이거 근데 들어가면 저 죽어서.
네.
좀 놔두지, 그냥.
백스 bottom.
그냥 궁 쓰죠? 어.
와!
Good. 안 들어오네, 이걸.
재울 거야? 나도 bottom 붙을게, 이거.
어이?
오른 궁? 비전 빠졌는데.
까봐?
좋은데요?
나이스.
Good.
나이스요? 우리 편 잘한다.
아, 보트 계속 나네.
앞비전은 재건이 형 조금 선 넘었을지도. Good! 들어가!
한때 내 추적자들도 있었지.
바론 가도 되고, 아니면,
나이스.
좋아요. 이참이죠.
아니, 그냥 포탑 매죠.
백스 생각, 근데 백스가 공이 돌았으려나, 벌써?
용할게요.
안 돌았을걸?
아까 bottom에 썼나, 백스고?
방금 썼잖아, 나한테. 아까 미드 있을 때.
아.
아직 안 돌았겠죠? 집에 가죠.
아직 안 돌았지.
아따, 배부르다.
아, 이렇게 해도 게임 이기네. 개 잘하는데? 아, 네. 반응이 영 시원치 않네요.
예.
나왔다, 나왔다. 내가 지켜줄게, 병이야. 어, 나왔다. 반응이 없네, 병이가. 버리고 다녀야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버리고 다녀야 되겠다.
형 bottom에서 버렸잖아요, 이미 저.
아, 안 버렸어.
어? 원딜이 맞던 말든 형이 어떻게든 한번 살아보자고 나 <laughs> 방패 삼았잖아.
뒤쪽에 좀 많긴 해?
방패는 형이 들고 있는데. <laughs>
야, 나도 방패 없었어, 그때.
방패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동생을 방패 삼고 말이야.
갔다 올게요.
원래 그게 형의 위험이 아니겠니?
아, 저희 방 모티브가 그게 맞긴 해요.
<laughs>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상범이 형. 아무리 저희 방 모티브라도 저 왕자임.
오케이 오케이. 왕자 켜야지.
네. CS 건드는 건 참을 수 없어요.
오케이.
저거 잡으면 바론까지 돼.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나왔다 이거. Let's go, let's go.
끊었어.
우리 이거 보자. 우리 미드 보자, 우리는.
확인.
어, 그거 보면 안 되는데. 나이스.
진짜.
Nice, nice, nice.
나서스 노텔.
저 좀 단단해서 그냥 쭉 가볼게요, 이거.
응.
강을 엮어주셔야 돼.
새우 재웠어요.
야미.
아유, 첫 번째로 옮겼어야 되는데.
존야 있긴 해요.
Nice.
뭐 150원 주는데?
<laughs>
맛없죠.
그지.
들어와, 들어와야지.
잘해.
아, 일리야 너무 사기다.
이거 갤럭시 두 개인가?